12월 6일 지혜의 왕으로 오시리라. 예레미야 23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22장에서 하나님은 당대와 그 이전의 왕들이 범한 잘못을 질책하시고 오늘 예레미야 23장의 본문에서는 그의 양 무리를 흩으며 돌보지 않는 악한 목자들을 향한 심판을 강력하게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한 왕들과 목자들이 흩었던 양떼를 다시 모으시고 그들을 기르는 선한 목자들을 세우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때가 이르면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셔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실 텐데 그가 바로 왕, 곧 하나님의 메시아가 되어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을 목자를 주실 것인데 그를 통해 쫓겨났던 땅에서 회복하여 그들의 고향에서 살게 될 것이라는 구원과 해방의 약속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 본문에 대해서 알리스터 맥그래스는 파멸의 예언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지만 이 와중에서도 소망의 음조가 울려 퍼지고 있다. 남은 자들이 존속할 것이며 다윗의 자손인 새 왕이 일어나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진다 라고 말합니다. 물론 6절에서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는 히브리어의 음가는 당시 왕이었던 시드기야의 이름과 관계가 있지만 예레미야의 예언은 당대의 구원과 회복의 완성이라기보다는 미래의 관점에서 소망의 완성을 이루는 때와 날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회복은 오직 훗날 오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구원과 샬롬, 공평을 이루기 위해서는 곧 오실 메시아가 지혜에 충만한 자, 곧 지혜의 왕으로 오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지혜의 왕으로 오십니다. 지혜의 왕으로 오실 우리 주 하나님, 심판과 종말의 때를 경험하는 이 시대에 지혜를 통해 공의와 샬롬, 구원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